자, 이렇게 해서 한번 설정을 해 볼까요? 그러면 클릭을 대강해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 새 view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름을 지정을 하게 되죠. 새 view, 그리고 자동 연결 설정하고 새로운 원점 지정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시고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고, 이제 평면을 가시게 되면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여기에 저장 목록 view라고 하는 걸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 우리가 저장되어 있는 평면, 정면, 뒷면 이런 거 view에 다음번에 보시면 우리가 조금 전에 저장한 새 view 좌표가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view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게 작업 view를 사용을 하다가 바쁠 때는 들어가셔서 선택하고 확인하시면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지정이 돼 있는데 이 면뿐만이 아니라 간단하게 사각형의 어떤 선을 그려보고 그 선을 이용해서 평면을 한번 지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요. 그리기를 들어가서 그냥 사각형을 여기 바닥에다가 지금 평면이 이렇게 선택이 돼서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근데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선을 이거하고 하단에 있는 선과 왼쪽에 있는 선을 이용을 해서 좌표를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서 평면에서 똑같이 도형으로 평면 설정 들어가셔서 요거하고 요거하고를 같이 잡아주면 여기에 이렇게 설정이 되죠. 그래서 원하는 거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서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여기 view가 설정이 되고 새로운 view가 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겠죠. 이름 지정하고 저장하시면 새로운 view가 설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작업 평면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view를 다시 한번 좀 지정을 해 볼게요. 평면으로 지정을 하고요. 자, 요번에는 solid를 만들어서 solid의 면을 우리가 작업 평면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슷합니다. 그리기에서 우리가 육면체로 만들었고요. 여기다 만드는데 이번에는 곡면이 아니라 solid로 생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lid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네, 평면에서 도형으로 평면 설정을 누르면 얘네가 선택이 안 돼요. 그렇죠? 이렇게 아무리 클릭을 해도 ESC 누르시고, 자, 평면에서 요번에 그 아래에 있는 solid 면으로 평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글이라서 조금 이상한데 solid 면으로 평면을 설정하는 거죠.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고, 자, 그러면 이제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보여지는 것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이런 식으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면을 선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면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 view가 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마찬가지 도형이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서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서 똑같이 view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왜 평면을 힘들게 만들어서 이렇게 작업 평면을 그냥 보는 데다 이렇게 그리면 되지, 왜 평면에서 작업 평면을 설정을 해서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자, 그거는 여러분이 한번 그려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요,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하나를 이렇게 긋고요. 그리고 여기 꼭지점이나 혹은 여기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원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원을 여기를 지정으로 해서 이 바닥에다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세워져 있는 형태의 원을 한번 그려볼 겁니다. 자, 그러면 선 그리는 건 쉽죠? 우리가 그리기 들어가서 뭐 직선에서 두 점선에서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요. 다 그렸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그리고요. 자, 이제 우리가 원을 그릴 건데, 원이 세워서 그릴 건데, 이걸 세워서